안녕하세요, 베이스입니다. 우리 이제 베이스 시즌 투 시작합니다. G 팔십이 m4 퍼포먼스 파츠들을 다 장착을 하고, 어제 장착을 하고 들어온 거라 지금 아직까지는 테이프 처리가 되어 있어요. 도착이 견고하게 될 때까지는 좀 이따가 시공하라고 해서 퍼포먼스 파츠들을 장착한 데는 내일부터 작업을 할 거고, 그거 장착하지 않은 데부터 작업을 할 건데, 이거는 한 오월 달에 출고를 하셨대요. 오월 달에 출고를 하셔서 주행감은 조금 있는데 그래도 베이스의 이름답게 최대한 깔끔하게 작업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자. 여기 보면은 주름이 있고 없고 주름이 이렇게 나뉘잖아. 여기는 주름이 모이는 부분, 퍼지는 부분, 모, 퍼지는 부분, 모이는 부분. 그래서 여기를 그냥 대충 마감을 하면은 이렇게 모일 수가 있단 말이야. 그지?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주름을 그냥 이렇게 대응을 한 다음에 여기를 접어버리면은 이 주름이 이쪽으로 가. 여기를 먼저 마무리를 하면서 이 주름을 나는 이쪽으로 보낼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이 방향으로 미는 거야. 그러면은 주름이 없어져. 근데 여길 먼저 대응을 하고 가면은 여기에 주름이 많으니까 항상 여기는 늘어나서 붙는 구간이니까 줄어들면서 이제 마감을 해야 되는 데를 먼저 마무리를 하고 이 늘어나는 부분으로 필름을 몰아버리면은 내가 이쪽에서 몰고 이쪽에서 몰아도 주름이 안 생겨. 여기는 얘도 마찬가지. 그렇게 해서 주름 배분을 하는 거야. 내가 수정을 이 물을 뿌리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 나중에 보면은 못 빼잖아.
음, 네.
만약에 안으로 붙였어.
음, 네.
그리고 나중에 보면은 못 빼잖아.
음, 네.
근데 겔만 하면은 쓱 올리면은 들린다고. 빼봐. 그리고 항상 다 반커팅. 반커팅을 해놔야지. 이게 지금 다 반커팅 해놓은 건데 여기도 다 커팅 들어갔단 말이야.
네.
음. 다 커팅 들어간 건데 이런 데를 수정하기 위해서 반커팅.
음,
어? 커팅하다 보면은 보이거든. 수정해야 될 부분이.
음,
그런 것 때문에.
음. 봐봐, 커팅을 해놔도 수정이 되잖아. 그래서 무조건 반 커팅으로 하라고 내가 얘기를 하는 거야. 반 커팅 맛있게 먹었어요?
아, 그럼요.
아, 역시 역시 이게 베이스지.
냠냠쩝쩝. 냠냠쩝쩝.
이게 베이스지. 안녕하세요, 베이스입니다. 오늘 이제 리뷰할 차량은 비엠더블유사의 m4 컴페티션 G-body 모델이죠. 시공 리뷰를 가져왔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용 필름은 ultrafit 엑스피 크리스탈이라는 제품입니다. 저기 보시면은 울트라핏이라는 제품이에요. 어, 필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어, 국내에서 지금 이제 막 런칭을 하고 유통을 준비하는 필름인데, 아, 막 제가 진짜 너무 간절하게 가져왔어요. 프리미엄 라인으로 하나 두려고. 이 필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동 기후가 진짜 너무 뜨거워서 진짜 사람이 살기 힘들다는 그 중동 국가에서 현재 판매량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필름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기후에 대한 내성은 이미 수년간 검증이 끝난 필름이고, 이제 국내 한국에 유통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필름 라인업은 지금 현재 피피에프라고 유통되어지는 라인업들을 대부분 가지고 있고요. 카본 ppf, 컬러 피피에프까지 다량 보유하고 있어요. 신제품들도 계속 쏟아져 나옵니다. 그래서 믿고 쓰셔도 되는 필름이어가지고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광도도 되게 좋고, 일단은 작업성이 진짜 좋아가지고 작업 결과물이 되게 깔끔하게 나왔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스탑 라인이라는 명칭, 지짐이라는 명칭을 많이 쓰는데, 해외에서는 lift mark라는 명칭으로 많이들 사용을 한다고 해요. lift mark가 뭐냐? 스탑 라인이랑 똑같아요. 필름을 들었다, lift, 들었다, 놓은 자국, 스탑 라인인데, 스탑 라인이 기존에 유통되어지는 필름들의 대비 평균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가 덜 생긴다. 이렇게 좀 수치상으로 이렇게 만들고 있고요. lift mark 때문에 시공에 대해서 좀 퀄리티적으로 좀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분들은 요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프리미엄 라인 쪽에서는 어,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품이 이상하면 베이스는 쓰지 않아요. 가성비가 합리적이거나 진짜 월등히 좋거나 무언가 어떤 측면으로 봤을 때도 고객님이 아, 납득하실 수 있게 합리적인 금액에 시공을 할 수 있는 필름입니다. 납득. 이 제품 진짜 좋아요. 납득. 어떤 부분에서 좋아요? 이미 열에 대한 내구성이 입증이 됐다. 이런 것들이 있죠. 자, 이 차량은 카본 파츠로 지금 퍼포먼스 카본 파츠로 지금 다 교체를 완료한 상황이에요. 프론트 립도 마찬가지. 이런 것들도 다 재단 프로그램 회사와 협업하에 재단 데이터를 만들었어요. 만들어 가지고 딱 핏하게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둘러보시면 마감 같은 거 깔끔하게, 네, 모난, 모난 부분 없이 깔끔하게 작업 완료했고요. 안쪽까지 작업 완료했고, 끝단 라인들도 쭉 먼지 들어가는 거 백 퍼센트 안 생길 수는 없죠. 진짜 여기를 진공 상태로 만들고 집진기 쫙 써서 빨아들인 다음에 해도 들어가는데, 어떻게 대기 중에서 필름을 까고 얹고 물을 써서 흘러내리고 하는데 먼지가 백 퍼센트 안 들어가게 할 수 있겠어요. 저희는 사실 백 퍼센트 안 들어가게 할 수 있다고는 장담 드리지 못하지만 구십구 퍼센트를 위해 노력한다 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퍼포먼스 parts wing, 퍼포먼스 윙, 요게 기존에 장착이 되어진 상태로 시공에, 시공 의뢰가 들어와서 야, 이걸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사실 볼트 키트이어가지고 볼트만 풀르면 탈거는 돼요. 근데 이거를 탈거를 했을 때 센터, 센터를 맞춰줘야 되는데 볼트 구멍이 아무리 자리를 잡고 있는다고 해도 살짝살짝 틀어질 수는 있거든요. 유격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레벨기를 우리가 구비해 놓자, 이런 경우가 또 생길 수 있으니까, 그래서 레벨기를 저희가 구매를 해서 정확하게 센터를 맞춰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장착, 재장착을 해드렸습니다. 만약에 이게 블랙 차량이었다면은 이제 여기를 절개를 해가지고 절개 시공을 했을 거예요. 화이트 바디 여가지고 절개 라인에 때 타잖아요. 범퍼, 프론트 범퍼, 리어 범퍼 이런 부분에서 절개를 넣는 거는 사실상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외부적인 파츠로 인해서 절개 라인을 넣는 거는 어, 웬만하면 절개 라인을 안 넣게 작업을 할 수 있다고 하면은 저희가 조금 마진을 덜 보더라도 좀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려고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테일 램프도 저희는 작업을 다 완료했고요. 리어 범퍼도 깔끔하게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안쪽까지 주름 생기는 거 뭐 없이 작업 완료했고, 어, 카본 디퓨저는 사실 잘 추천은 안 드려요. 디퓨저는 추천 잘 안 드리고 열에 의해서 어떻게 돼, 변형될지 모르니까. 근데 고객님이 이거 비싼 돈 주고 교체한 건데 이렇게 좀 상처 나는 거에 걱정이 많으셔서 시공 완료해 드렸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쓰리디 스캐너로 스캐닝을 다 완료하고 제작해가지고 재단 데이터로 깔끔하게 요런 데들도 다 붙여드렸어요. 요런 띠까지 이렇게 범퍼, 이 퍼포먼스 파츠 이거를 달고 와가지고 장착하고 오셔서 여기에 손이 안 들어가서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여기. 아, 이걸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되나. 이게 손가락 하나도 안 들어가요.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지만 저희 베이스에서는 깔끔하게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저 안쪽까지 다 붙였습니다. 노력 진짜 많이 했어요. 안쪽 들뜨는 거 없이 주름 없이 깔끔하게 작업 완료했고요. 마찬가지 마감 깔끔하게. 자, 이 휀다 가니쉬 요것도 데이터 출력해가지고, 저는 국내에 썬프로텍이라는 이제 회사와 협업을 하고 있어요. 그쪽에서는 제가 아, 이런 모양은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데이터를 만들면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 어, 저는 아, 내가 만들고 싶은 베이스 느낌 그대로, 베이스가 원하는 그대로 만들어 주세요. 서로 협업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서 이런 파츠들도 만약에 데이터가 보유하고 있지 않은 파츠라고 하더라도 저희가 요청해서 이렇게 딱 뭐 예쁘게 만들고 있습니다. 재단 필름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호불호가 되게 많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재단 데이터는 어느 회사 어떤 필름이든 저는 조금씩 오차가 생기기 마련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필름이라는 건 연신력이 있어서 늘어나요. 어느 부분을 고정하고 늘리다 보면은 살짝살짝씩 늘어납니다. 그런 부분을 고정해서 붙이다 보면은 알게 모르게 다 커팅이 들어가요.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재단 필름은. 근데 다 핏하게 맞췄다고 해요. 완벽하게 핏하게 맞췄어. 근데 우레탄이네. 우레탄은 추후에 들뜸이 생길 수 있어요. 탄성 때문에. 어, 나 돌아갈래. 나 내 모양대로 돌아갈래 하고 돌아가. 돌아가서 들떴어. 그런 것들은 어떻게 해요? 커팅이죠. 리터칭이라고 하죠. 커팅을 해줍니다. 사실 피피에프라는 시공 자체는 어떻게 돼도 칼, 핸드 커팅 작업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서 그런 부분은 꼭 알고 시공을 받으시기를 권장드려요. 재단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작업을 할 거야, 그런 거 개인 취향이고 개인 선택 맞는데, 제 개인적인 의견은 사실 반커팅이라고 하죠. 반커팅이라는 것 자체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찢는 거예요. 필름을. 기스, 반기스죠. 필름에 대해서 기스만 내면은 방향성이 그냥 찢어져요. 자, 요거 지금 필름인데 요거를 저희가 그냥 까서, 자, 칼이라는 거는 사실 그냥 기스 내는 용도예요. 그냥 툭 놓고 이렇게 기스만 내는 거예요. 그래서 끝에서 필름을 들고 살짝, 이게 가장 베스트. 그러면은 얘는 내가 낸 길 따라 그냥 찢어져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찢는 거예요. 이렇게 칼을, 자, 여기만 이렇게 잡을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쭉, 그래서 끝에만 확실하게, 그래서 요거를 찢어줍니다. 그러면은 진짜 힘 없이 찢어도 방향성이 동일하게 가요. 그래서 저는 저희 이제 저한테 배우는, 기술을 배우는 친구들한테는 반커팅이 제일 쉬운 거야. 반커팅은 노력으로 채울 수 있는 기술이야 라고 말을 해요. 반커팅이라는 명칭이 사실 누가 먼저 시작했고 뭐 키스컷 무슨 컷 뭐 하는데, 저는 사실상 커팅이라고 보지 않아요. 기스예요, 기스. 필름의 기스. 이 과장님이 이거 한번 다뤄달라고 해서 이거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칼은 사실 항상 날카롭게만 하고 기스만 예리하게 내두, 내놓으면은 칼을 압력을 주지 않아도 그 결 따라 찢어집니다. 그래서 찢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칼빵, 흔히 말해서 칼빵, 기스, 칼기스죠. 칼기스에 대한 거는 조금 걱정을 조금 덜 하셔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저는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제 기술에 의거해서 필름 작업에 관해서 저는 모든 부분의 초점을 다 고객 차량 내 시공에 맞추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연무기도 마찬가지고 저희 베이스의 근무 환경 사실 열악해요. 진짜 큰 넓은 샵들 이런 것들에 비해서는 되게 초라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제 기술만큼은 전국 어디에다 내놔도 초라하지 않고 어느 업자분들도 어느 기술자분들도 진짜 저를 많이 인정해 주시는 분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저 또한 그분들의 부흥을 위해서 많은 부분을 많이 도와드리고 있고요. 저는 ppf 업이 발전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ultrafit을 받아올 수 있었던 것도 사실 우리나라 ppf 시장을 조금 더 발전시킬 수 있지 않을까. 저희는 혼을 담아서 만드신 제품을 인정하고 리스펙하고 제품 써보니까 더 리스펙하게 돼서 취급하게 됐습니다. 어, 두서 없네요. <laughs> 두서 없는데 일단은 저희 베이스, 베이스라는 이름 걸고 하는 거고, 최정후라는 제 이름 걸고 이 회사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믿고 맡기시면은 그 믿음에 부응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